이번에는 이차 함수에 대하여, 이차 함수에 뭐 대하여 이런 말이 있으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차 함수가 여기 있다. 자, 이제 내 말을 잘 들어보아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겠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네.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겠습니다. F의 마이너스 일은 이에 빼기 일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이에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이 곱하기 사가 되고요. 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빼기 일을 집어넣은 결과가 구이다 라는 것을 말하겠습니다.
네.
음, 하나 더. 음, 여기도 이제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음, 빼기 x제곱 더, 어, 빼기 오엑스 더하기 칠이 있네요. 음, 여기 x 자리에다가 요 x 자리에다가 이를 넣겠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팍, 탁, 탁, 탁 집어넣겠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여기도 에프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식 f라는 식의 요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겠다라는 의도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정말로 이를 집어넣으면 모든 곳에 다 이가 들어가서 계산이 돼서 정리되고, 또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모든 곳에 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서 계산이 돼서 답을 얻는다입니다.
네.
음, 그래서 요거는 함수식을 표현하는 거고, 함수의 식. 또 이걸 계산해 내면 x에 뭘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함수의 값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식에다 집어넣어서 어떤 숫자를 막 이든 일이든 삼이든 집어넣으면 이제 값이 나오게 되죠. 그때 얻은 것을 함수 값이라고 불러요. 지금 이게 함수의 값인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우리는 함수의 값을 구하고 있고, 이차 함수의 값을 구하고 있고, 이차 함수의 무언가를 대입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이제 행동을 이런 단어로 얘기를 해줘요. 그럼 그걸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그걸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동안 우리는 함수 값을 구하는 중이다 이렇게 말하죠.
네.
계산하는 동안 어, 함수의 값을 구하는 중이야. 남한테 이렇게 얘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행동 하나하나에 적절한 그 행동을 묘사하는 이제 단어들이 있어요.
네.
이 단어들을 잘 쓰게 되는 게 <laughs> 주, 중요해요. 그러면 잘 분위기를 잘 이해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네.
음. 이제 수학이나 과학을 할 때는 이러한 언어 습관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익숙해지면은 전체적으로 쉬워집니다.
네.
이차 함수가 있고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에프 일은 b가 된다. a 플러스 b를 구하여라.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서 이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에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빼기 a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되어서 빼기 일은 이 곱하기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고요.
여긴 팔이고 구 넘어가면 빼기 십이 됩니다. 이 에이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b는 이의 일 빼기 a 일 플러스 일이 되니까 b는 이 빼기 a 플러스 일이고 a는 아까 빼기 오였나? 그럼 이게 플러스 오잖아. 그래서 아, b는 팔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두 개를 더하기를 해서 어, 삼이라고 얘기해주면 무리가 없겠어요.
네.
그 다음으로 역시 똑같은 문제죠. 뭐 너무 재미없으면 이제 넘어가도 될 정도예요. <laughs> 다만 한 번만 더 주의를. 자, a는 x자리에 넣겠다라는 뜻을 얘가 가지고 있어요. A를 x자리에 넣겠다. 그러니까 f a는 이에이의 제곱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뜯어가지고 계산하는 거죠. 이렇게 넘기면 어, 요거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가 되겠고 일, 이, 이, 일 빼기 더하기 빼기 사와 더하기 일이 되니까 계산해서 빼기 삼 딱 나오죠. 자, a 마이너스 이, 이에이 플러스 일.
네.
내가 지금 한 게 뭐냐면 이 파랑색 조립해서 여기다 딱 넣고 이 분홍색 조립해서 여기다 넣은 거죠. 음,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제 a는 이거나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오늘 정수 a만 구하고 싶어요. 그랬으니까 정수 a, 이라는 글자를 저기다 넣어주면 돼요. 답으로 이렇게 찾아주면 돼요.
네.